와, 크리스마스. 미리 크리스마스. 추억의 미리미리. 야, 이거 하나하나 놓는 거 뭐 놓지? 이걸 똑같은 걸 계속 놓는 것도 좀 그런데, 그래 너무 느리는 것도 그렇고, 이것도 놓고, 그 전구를 가리면 좀 그러니까, 선물 상자 말고 등대 이런 것도 따로따로 이런 거 못 놓잖아. 신발 놓고, 아, 이거 삭제하고 싶은데 이거 삭제가 안 되네. 아까워. 여기다도, 설마 가려지는 건 아니지? 여기 놓는다고. 아니겠지? 아닐 거야. 여기 한다고 설마 위로 올라가진 않겠지? 사용. 아, 올라가네, 역시. 이럴 줄 알았어. 자, 여기다 이렇게 좀 눌리면 여기 정도구나. 여기다 올리고, 좀 옛날 느낌, 그래도 BGM이 좀 옛날 느낌이 확 나잖아요? BGM 때문에 참고 하는 중. 뭔가 좀 아쉬운데? 크리스마스인데? 뭐 놓을까? 아, 버섯 하나 놓고, 미리 크리스마스. 미리 즐기는 크리스마스. 여기다 두면은 되려나? 촛불 하나. 여기 말고. 여기는 이거 놓고, 나름 트리 꾸미는 것도 쉽지가 않구먼. 여기다 돼지, 트리 돼지, 트대. 요거는 뭐 놓을까? 촛불? 촛불 위에 돼지 잔인한데? 하지만 놓고 싶어. 활활 타오르라. 이것도, 뭐 놓을까? 선물 상자. 선물 상자 하나 놓고, 뭔가 썰렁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는. 여기는 이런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런 것도 자, 사용.
미리미리 크리스마스, 미리 크리스마스 아직 4일 남았지만 그래도 미리 해놓으면 해놔야지. 추억이지 뭐 이거. 성탕종 아니야. 선물 상자 이것도 놓고. 아, 누구 왔다. 이것도 이거 놓을까? 야차. 오, 그래도 좀 꾸미니까 나쁘진 않네. 뭐 이벤트 한다고 하는데 이벤트 나하고 뭐 상관없는 거 뭐 놓을까? 이거 놓고. 오, 뭐 틈틈이 빈 곳 없이 하고 싶어. 누구 왔음. 잠시만. 내려가기. 아, 내려가기 표시되는구나. 아, 다리 아파. 촛불 선물 이거 놓자. 감사합니다. 오, 그래도 혼자 꾸미는데 누가 오셨네? 그래도 같이 하는 것도 좋은데. 자, 나는 따로 이벤트를 즐기고 있지. 다른 사람들은 무슨 이벤트를 즐기는지 모르겠지만 아이템 이벤트를 즐기지만 솔직히 나는 아이템 관심 없음. 아이템 뭐 나하고 뭔 상관이야. 어째 영차 여기 안 되나? 뭐 놓을까? 상자 큰 거. 사용. 오, 나름 그래도 좀 해놓으니까 크리스마스 같지 않나요? 님들 오세요. 아르테일인가? 지금 이벤트로 뭐 행복한 마을, 행복마을에서 이벤트 옛날 추억에 젖어보십시오. 재밌습니다. 쿠키런? 아니, 이건 밑에 좀 줄까? 상자. 많이 아이템은 없지만 그래도 나쁘진 않았어. 아나. 일단은 이거 정도 뭐 좀 밑에다 좀 깔고 싶은데 잠깐만. 여기다가 이런 거 깔자. 일단 전구는 이게 여기 겨우 이렇게 자그마한 거야. 큰 게 아니네. 두 개나 있네. 그래도 뭐 꾸며주는 게 낫지 없는 것보다는. 메리 크리스마스, 미리 크리스마스. 나름 추억이지 뭐. 미리 오, 뭐야 이 사람. 캐시 무서워. 뭐야 이 사람. 아, 뭐야. 나도 모름. 저도 모르는데요.
누가 오셨어? 근데 여기는 여전히 아이템을 못 먹어요. 게이득. 저도 잘, 나도 초보라서 몰라요. 지금 방금 와서 그냥 나는 트리 꾸미러 왔습니다. 몰라. 나한테 그러지 마. 묻지 마. 묻지 마. 묻지 마. 묻지 마. 와, 그래도 크리스마스라고 아르테일은 이런 이벤트를 해주니까 좋네요. 와, 아이템 이벤트도 있긴 한데 저 솔직히 아이템은 관심 없음. 아이템은 고인물들이 먹으면서 놀라고 하고 나는 아이템 내 취향 아니라서 그냥 이런 것만 꾸밀래. 쿠키런도 같이 두고 싶은데 여자 쿠키런, 남자 쿠키런. 좀 잘 못 꾸민 것 같지만 듬성듬성해 보이는 게 좀 아쉽지만. 별 사라졌다고. 별 시간초 지나니까 사라지네. 사용. 이거 시간 지나면 사라지네. 짜잔. 미리 크리스마스 나름. 좀 뭐 좀 밑으로 내려볼까? 미리 크리스마스. 쿠키론은 여기다 둘까? 보자. 쿠키런. 뭐 사람마다 개취지만 이거는 내 취향이니까 꾸며놔야지. 오, 됐다. 나름 그래도 좀 꾸미니까 나쁘진 않네요. 여기는 케이크 사용. 먹는 거 아닌가? 맞아, 이건 체력이라서 안 돼. 와, 미친. 큰일났번. 아이템도 떨궈 놔야지. 아이템 설마 먹는 건 아니지. 무서워. 아니, 장착이네. 떨구지 못한다. 미리 크리스마스 나름 꾸밈. 짠. 짜잔, 완성. 미리 크리스마스. 다들 행복한 크리스마스 미리 합니다요. 짜잔, 메리 크리스마스. 허접하지만 꾸몄다. 일단은 뭔가 좀 더 채우고 싶은데 이거 나 삭제되는 건가? 조금씩? 0부터 1, 2, 3, 4, 5, MZ 세대처럼 적어놔야지. 9, 10, 뭐 이거 숫자는 뭐 어디다 쓰라는 거야? 0인가 이거? 몰라. M 어디 있어? MZ 세대니까 M, 여기 G, G, 아 이거 G구나. 이건 그냥 G. 없어? 아유, 왜 이렇게 내려가는데 렉 걸려. G, 긴 G. M 어디 있어? M. 여기 있다. 짠, 나름 그냥 꾸미고 마무리지.
가보자. 행복마을 설치 기타 소비 사용 0 1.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하는 거 좀 불편하지만 그래도 뭐 어때, 재미로 하는 건데 뭐. 3 4 5. 왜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지? 6 7 8. 짠. 와, 그 트리 완성. 나름 듬성듬성하지만 꾸렸습니다. 이 사람들 채팅도 좀 시끄러운데. 트리 완성. 뚜루룬. 미리 크리스마스. MZ니까 MZ 스타일로 행복마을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갓겜. 뭐 추억 보정 사용 M 하고 여기 Z. MZ세대, MZ세대니까 MZ시대 2023년 12월 20 미리 크리스마스. 어쨌든 메리 크리스마스. 와, 그래도 나름 꾸미니까 크리스마스 같죠? 부금도 크리스마스 부금. 부금도 크리스마스. 약간 허접하지만 그래도 재밌었다. 나름 재밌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아, 이거 뭐야. 조용해 임마. 미리 크리스마스. 허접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크리스마스. MZ 됐습니다. 이제 끝. 근데 이거 아이템도 못 먹음. 좀 너무 듬성듬성한 게 아쉬운데. 아, 없어진다. 근데 사라짐 아이템이 망게임.